은행 로비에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할아버지가 삼억이 있으면 제가 지점장 해드릴게요.
해진 작업복에 구멍난 양말이 비치는 낡은 슬리퍼를 신은 노인은 그날 가장 큰 모욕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죠. 곧 은행 전체가 뒤집힐 거라는 사실을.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더 흥미로운 사연 읽어드릴 수 있는 힘이 난답니다. 지난 겨울 초입 어느 평범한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이강민 팔십이 세는 서울 강남구에 있는 미래은행 본점에 들어섰습니다. 그날따라 유독 추웠지만 그가 입고 간 차림새는 정말 초라했습니다. 십 년도 넘은 듯한 색바랜 작업복 점퍼는 여기저기 기름때가 묻어 있었고 소매는 해져서 솜이 삐져나와 있었습니다. 바지는 무릎 부분이 닳아 천이 얇아져 있었고 발에 신은 낡은 슬리퍼에서는 구멍난 양말 사이로 발가락이 비쳐 보였습니다. 손에는 구멍이 여러 개 뚫린 비닐봉지를 들고 있었습니다. 은행 유리문을 밀고 들어서자 따뜻한 공기가 얼굴을 감쌌지만 동시에 느껴지는 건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이었습니다. 사실 이강민은 수입 자동차를 많이 가지고 있었고 차를 고치는 것이 이강민의 유일한 취미였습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애마가 말썽을 부려 차를 고치느라 작업복을 입고 있었지요. 그러다 은행에 들릴 일이 있어 은행 방문을 하였답니다. 그런데 저 할아버지 왜 저렇게 입고 오셨지? 진짜 노숙자 아니야? 저 슬리퍼 좀 봐. 옷에서 냄새 날 것 같은데. 여기가 복지센터도 아니고. 대리석 바닥이 반짝이는 넓은 로비에서 속삭임들이 들려왔지만 강민은 아무렇지 않은 척 번호표를 뽑고 의자에 앉았습니다. 슬리퍼가 바닥에 끌리며 찰싹찰싹 소리를 냈고 그 소리가 고급스러운 은행 로비에 울려 퍼졌습니다. 번호표 기계 앞에서 뒤에 있던 젊은 직장인이 물었습니다. 아저씨, 이거 어떻게 쓰는 건지 아세요? 마치 그가 문맹인 줄 아는 듯한 말투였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강민이 웃으며 대답하고 번호를 뽑자 그 사람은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대기 의자에 앉아 주변을 둘러보니 정말 화려한 은행이었습니다. 천장은 높고 샹들리에가 반짝였으며 직원들은 모두 단정한 유니폼을 입고 있었습니다.
옆자리 중년 여성이 그를 힐끔힐끔 쳐다보더니 해진 작업복과 구멍 난 슬리퍼를 보고는 노골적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아이고, 저런 차림으로 은행에 오다니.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강민은 아침에 깨끗이 씻고 왔는데 말입니다. 야, 여기 은행에 진짜 이상한 할아버지 있어. 작업복에 슬리퍼 신고 왔는데 뭘 하러 왔는지 모르겠어. 앞쪽에 앉은 대학생이 친구와 통화하며 말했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구멍 뚫린 비닐봉지에서 통장을 꺼냈습니다. 표지가 낡아 은행 로고도 희미했지만 이 안에 담긴 내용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한 할머니가 다가와서 친절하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여기는 복지 상담하는 곳이 아니에요. 구청에 가셔야 해요. 저 차림으로는. 고맙습니다만 저는 은행 업무가 있어서 왔어요. 전광판에 번호가 뜨자 강민은 천천히 일어나 오 번 창구로 향했습니다. 무릎이 아파 걸음이 절뚝거렸고 슬리퍼가 바닥에 끌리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창구 직원의 이름표에는 최유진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최유진은 해진 작업복에 구멍난 슬리퍼를 신은 강민을 보자마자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어요? 말투부터 남달랐습니다. 다른 고객들에게는 분명히 어떤 업무를 도와드릴까요? 라고 했을 텐데 그에게만은 귀찮은 일을 맡은 듯한 투였습니다. 삼억 원을 인출하고 싶습니다. 순간 최유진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처음엔 잘못 들었나 싶어서 해진 작업복과 슬리퍼를 다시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이내 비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푸아, 삼억 원이요? 할아버지, 농담도 적당히 하세요. 그 차림으로요? 목소리가 워낙 커서 옆 창구 직원들까지 이쪽을 쳐다봤습니다. 할아버지, 여기가 어디인 줄 아세요? 여기는 미래은행 본점이에요. 작업복에 슬리퍼 신고 장난치러 오는 곳이 아니라고요. 구멍 뚫린 비닐봉지에서 꺼낸 통장을 받아들더니 마치 더러운 것을 만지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머, 이것 봐요. 통장에 팔십칠만 원밖에 없는데. 삼억 원을 찾겠다고요? 저 차림 좀 보세요. 할아버지가 지금 저한테 장난치시는 건가요?
목소리가 점점 커져 로비 전체에 들릴 정도였습니다.
팔십칠만 원을 삼억 원으로 착각하신 건가요?
저런 옷 입으신 분이 삼억이 어디 있어요? 다른 계좌도 있습니다. 계좌번호를 불러드릴게요. 강민이 침착하게 말하며 기억하고 있던 계좌번호를 천천히 불러줬습니다. 아이고, 또 다른 계좌요? 할아버지, 작업복 입으신 분이 계좌 여러 개 있다고 해서 돈이 많아지는 건 아니에요. 최유진은 코웃음까지 쳤습니다. 할아버지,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복지센터나 구청에 가세요. 그 차림으로 여기서 뭐 하시려고요? 계좌번호를 확인해 보세요. 강민이 다시 한번 정중하게 요청했습니다. 아이고, 정말. 확인해봐야 뭐해요? 저런 차림에 어차피 돈 없을 텐데. 하지만 억지로 컴퓨터를 만지더니 잠깐 뭔가 이상하다는 듯 화면을 다시 보더니 갑자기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내 다시 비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작업복에 슬리퍼 신은 할아버지가 삼억 있으면 전 지점장 되겠네요.
주변 사람들이 키득키득 웃어주었습니다. 그 말 잊지 마세요. 강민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네네, 안 잊어버려요. 저런 차림의 할아버지가 삼억 있으면 제가 지점장 할게요. 최유진은 옆 창구 직원에게까지 작업복에 슬리퍼 신은 할아버지가 삼억 있다고 우기고 계셔라고 말했습니다. 은행을 나선 강민은 바로 앞 벤치에 앉았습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었지만 그의 마음은 오히려 뜨거워지고 있었습니다. 옆에 앉아있던 손자 민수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너무 심했어요, 그 사람들. 괜찮다, 민수야. 강민은 해진 작업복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전화번호부에서 그 이름을 찾았습니다. 박진우 비서. 회장님, 안녕하세요. 민수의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회장님이라는 호칭에 깜짝 놀란 것입니다. 진우야, 지금 어디 있지? 사무실에 있습니다. 미래은행 본점 앞으로 와줘. 그리고 김 본부장도 함께 데려와. 네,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전화를 끊자 민수가 황급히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지금 뭐라고 했어요? 회장님이라고요? 민수야, 할아버지가 누군지 궁금했지? 네. 평소에 물어봐도 항상 그냥 할아버지라고만 하셔서. 할아버지는 태양그룹 회장이야. 태양그룹이요? 그 큰 회사요? 민수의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태양그룹은 국내 십 대 대기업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가 왜 이런 작업복에 슬리퍼를?
검소하게 살고 싶어서 그래. 그리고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보고 싶기도 했고. 강민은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번에는 미래은행 최 사장에게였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갑자기 전화를 주시다니. 사장님, 혹시 미래은행에 제가 얼마나 예치하고 있는지 기억하시나요? 물론입니다. 사천팔백억 원 정도로 저희 은행 최대 고객이십니다. 그런데 방금 미래은행 본점에서 아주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요. 직접 와보시죠. 지금 은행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저 멀리서 검은 리무진 한 대가 다가오는 게 보였습니다. 차가 은행 앞에 멈추자 운전석에서 박진우가 내렸고 뒷좌석에서는 김동현 본부장이 내렸습니다. 두 사람 모두 정장을 완벽하게 차려입고 있었고 해진 작업복에 슬리퍼를 신은 강민을 보자마자 허리를 깊숙이 숙였습니다. 회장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씩 이쪽을 쳐다보기 시작했습니다. 리무진에서 내린 정장 차림의 사람들이 작업복에 슬리퍼 신은 할아버지에게 인사하는 모습이 너무나 이상해 보였습니다. 한편 은행 안에서는 최유진과 박성훈 지점장이 직원들과 함께 아까 일을 떠들며 비웃고 있었습니다. 야, 너희도 봤지? 아까 그 할아버지 작업복에 슬리퍼 신고 온 분. 휴게실에서 커피를 마시며 최유진이 동료들에게 말했습니다. 삼억 원 찾겠다는 거야? 통장에 백만 원도 안 들어있으면서. 그 차림으로요? 그래서 내가 그랬지. 작업복 입은 할아버지가 삼억 있으면 전 지점장 되겠네요. 라고 직원들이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유진 언니, 진짜 재밌네요. 그 슬리퍼 봤어요? 그때 창구에 있던 직원이 급히 들어왔습니다. 어, 밖에 리무진 한 대 서 있는데? 리무진? 여기에? 모든 직원들이 창가로 몰려가 밖을 내다봤습니다. 어, 저기 아까 그 작업복 입은 할아버지 있잖아요. 저 사람들이 저 할아버지한테 가는 것 같은데. 설마. 아니야, 저런 차림에 무슨. 직원들의 표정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강민은 벤치에서 일어나 박진우와 김동현에게 다가갔습니다.
회장님, 급히 부르셔서 무슨 일이신지? 저기 미래은행에서 방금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 미래은행에서요? 응. 이런 차림으로 들어가서 삼억 원 인출을 요청했어. 그럼 당연히. 아니야. 그들은 내 작업복과 슬리퍼만 보고는 노숙자나 치매 환자 취급을 했어. 아예 확인도 제대로 하지 않았지. 김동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회장님, 혹시 직원 이름을 기억하시나요? 최유진이라는 직원이랑 박성훈이라는 지점장이야. 어떻게 처리하고 싶으시나요? 본부장, 우리가 미래은행에 얼마나 예치하고 있지? 정확히는 사천팔백억 원입니다. 미래은행 전체 예치금의 약 십팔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럼 그 돈을 모두 인출하면 어떻게 될까? 은행 주가는 즉시 폭락할 것이고 다른 고객들의 인출 러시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좋아. 그럼 그렇게 하자. 오늘 당장 모든 돈을 빼자. 자, 그럼 들어가자. 강민은 박진우, 김동현과 함께 은행으로 향했습니다. 유리문을 밀고 들어서는 순간 로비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해진 작업복에 슬리퍼를 신은 할아버지가 정장을 완벽하게 차려입은 두 명의 임원과 함께 들어오는 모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박진우가 안내 데스크로 다가가 말했습니다. 미래은행 지점장님을 뵙고 싶습니다. 어떤 업무이신지? 김동현이 명함을 건넸습니다. 태양그룹 김동현 본부장입니다. 급한 업무가 있어서 왔습니다. 안내 직원의 얼굴이 급하게 변했습니다. 아, 네. 지금 바로 모셔오겠습니다. 몇 초 만에 박성훈 지점장이 뛰어나왔습니다. 얼굴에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태양그룹 본부장님. 박성훈이 김동현에게 인사하려다가 작업복에 슬리퍼를 신은 강민을 발견하고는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저, 저분이 아까 그... 김동현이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이 저희 태양그룹 이강민 회장님이십니다. 순간 은행 로비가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박성훈의 얼굴이 새파랗게 변했습니다. 회, 회장님, 작업복에 슬리퍼. 최유진도 창구에서 일어나 이쪽을 바라봤습니다. 점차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분이 우리 은행 제일순위 브이아이피 고객이십니다. 사천팔백억 원을 예치하고 계신 고객이시죠. 이 말이 떨어지자마자 은행 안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사천팔백억 원? 그 작업복 입은 할아버지가? 아까 그 슬리퍼 신은 분이? 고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직원들은 모두 충격에 빠졌습니다. 최유진은 완전히 얼어붙은 상태였습니다. 강민은 최유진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까 뭐라고 했죠? 작업복 입은 내가 삼억 있으면 지점장이 된다고 했나요? 최유진의 얼굴이 더욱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럼 사천팔백억이면 어떻게 되죠? 최유진은 완전히 말을 잃었습니다. 본부장, 지금 즉시 전액 인출 절차를 시작해줘. 네, 알겠습니다. 사천팔백억 원 전액 인출하겠습니다. 이 말이 떨어지자 은행 안이 완전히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사천팔백억을 다 빼신다고? 그럼 이 은행 망하는 거 아니야? 우리 예금은 괜찮을까? 고객들의 불안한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왔습니다. 저도 예금 인출하겠습니다. 한 고객이 급히 창구로 가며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도, 저도요. 순식간에 모든 창구에 고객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박성훈이 다급하게 소리쳤습니다. 여러분, 진정해 주세요. 저희 은행은 완전히 안전합니다. 안전하다고요? 그럼 왜 그분이 사천팔백억을 다 빼가는 거예요? 작업복 입으신 분이 사실은 큰 부자였잖아요. 뭔가 아시는 게 있는 거 아닌가요? 최유진은 바닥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으아, 제가 망쳤어요. 그 차림만 보고 다 제가 망쳤어요. 회장님, 제발 용서해 주세요. 제발. 옷만 보고 판단했습니다. 김동현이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회장님께서 삼억 원 인출하겠다고 하실 때 제대로 확인이나 했나요? 차림새만 보고 판단한 거 아닙니까? 안, 안 했습니다. 작업복과 슬리퍼만 보고 대답하세요. 확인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습니다. 박성훈도 무릎을 꿇고 강민 앞에 엎드렸습니다. 회장님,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차림새로 고객을 판단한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하지만 강민은 냉정했습니다. 아니요. 이미 결정했어요. 전액 인출합니다. 다음 날 아침 모든 언론이 태양그룹 사천팔백억 원 인출 사건을 대서특필했습니다.
어제 미래은행에서 일어난 초유의 사태로 은행 주가가 하루 만에 삼십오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태양그룹 이강민 회장이 작업복 차림으로 은행을 방문했을 때 직원들이 외모만 보고 차별 대우를 한 것이 발단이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스 앵커가 심각한 표정으로 전했습니다. 미래은행 주가는 계속 떨어졌고 다른 고객들의 인출 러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최유진과 박성우는 즉시 해고 처분을 받았습니다. 며칠 후 강민은 작은 카페를 지나다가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최유진이었습니다. 그녀는 카페 유니폼을 입고 손님들에게 커피를 서빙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깔끔한 정장을 입은 강민이 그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어서 오세요. 최유진은 그의 목소리를 듣고 바로 알아봤습니다. 회, 회장님, 정장 입으시니 정말. 커피 한 잔 주세요. 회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습니다. 눈물이 글썽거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와서 사과해도 소용없어요. 강민이 차갑게 말하자 최유진은 더욱 절망적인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곧 강민은 부드러운 표정으로 바뀌어 말했습니다. 하지만 복수는 순간일 뿐이에요. 용서는 평생을 남기죠. 이제부터라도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작업복을 입었든 정장을 입었든 모든 사람에게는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이 일을 교훈으로 삼아서 앞으로는 더 좋은 사람이 되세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회장님. 커피는 의외로 맛있었습니다. 최유진이 정성을 다해 내린 것 같았습니다. 이 커피 정말 맛있네요. 최유진의 얼굴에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사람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카페를 나오면서 강민은 민수에게 말했습니다. 민수야, 이것이 진짜 승리야. 네. 복수하는 것보다 용서하는 것이 더 큰 힘이 있어. 그래야 진짜 사람이 변할 수 있거든. 몇 달 후 미래은행은 다른 은행에 인수되었습니다. 하지만 최유진은 그 카페에서 열심히 일하며 모든 손님에게 정중하게 대했고 차림새와 관계없이 모든 손님을 존중했습니다. 단골 손님들은 그녀의 변화와 친절한 서비스를 칭찬했습니다.
박성훈도 작은 회사에 취직해 새로운 삶을 시작했고 예전의 거만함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민수와 함께 한강공원을 산책하며 강민이 말했습니다. 민수야, 오늘 할아버지가 배운 게 뭔지 아니? 뭔가요? 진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야. 강민은 한강을 바라보며 계속 말했습니다. 돈으로는 순간적인 굴복은 시킬 수 있어도 진짜 마음을 바꿀 수는 없거든. 하지만 진심 어린 용서는 사람의 영혼까지 변화시킬 수 있어. 그날 밤 집에 돌아와 강민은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 진짜 승리가 무엇인지 알았다. 상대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일으켜 세우는 것. 그것이 진정한 승리다. 그리고 사람은 결코 겉모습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